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아침 식사는 영양소 공급뿐만 아니라 활력을 주고 정신을 깨울 수 있으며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요. 아침은 황제처럼, 점심은 평민처럼, 저녁은 거지처럼 먹어라 라는 말이 있듯이 아침 식사는 하루 세끼 중에 가장 중요해요. 아침 식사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해요. 그런데 모든 음식이 아침 식사로 좋은 것은 아니에요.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봐요. 일. 우유. 우유 한 잔으로 아침을 대신하는 사람도 많아요. 어린아이가 있는 가정의 경우 시간이 없으면 아이에게 식사 대신 우유 한 잔을 권하기도 해요. 그러나 공복에 마시는 우유는 피하는 것이 좋아요. 빈속에 우유를 마시면 우유에 든 칼슘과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벽을 자극해 위에 무리를 주기 때문이에요. 이. 바나나. 포만감이 크고 변비 해소에도 효과가 뛰어나 아침 대용으로 사랑받는 바나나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공복에 섭취하면 혈액 속 마그네슘 수치가 갑자기 높아져 기상 후 가장 먼저 먹거나 바나나만 먹는 것은 피해야 해요. 혈액 내 칼륨과의 불균형을 초래해 심혈관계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삼. 귤. 귤에는 유기산, 주석산, 구연산 등 다양한 산 성분들이 함유돼 있어요. 그래서 빈속에 먹으면 위점막에 자극을 줘 속쓰림, 역류성 식도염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어요. 이외에도 오렌지, 자몽, 레몬 등 산도가 높은 과일은 식후에 먹는 것이 좋아요. 사. 토마토. 토마토에는 많은 탄닌산이 들어있는데 빈속에 먹게 되면 탄닌산이 위장의 산도를 높여 위궤양을 유발하기도 해요. 또한 토마토에 함유된 용해성 수렴성분과 펙틴이 위산과 만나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서 위 내부 압력이 높아지고 그로 인한 소화불량, 통증 등이 생길 수 있어요. 오. 고구마. 아침 대용으로 가장 사랑받는 식품 중 하나예요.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이 식사 대신 챙겨 먹기도 해요. 하지만 고구마는 빈속에 먹으면 좋은 음식이 아니에요. 고구마에 들어있는 아교질, 탄닌 등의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이 많이 나오도록 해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 육. 커피. 카페인 성분이 각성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때문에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는 건 이제 일상이에요. 하지만 빈속에 고농도의 카페인을 섭취하면 위통이나 구토를 일으킬 수 있어요.